세이프웨이에서는 카드를 만들어야 어, 세이브가 많이 돼요.
음,
그래서 오늘 세이프웨이 가가지고 카드 만들고,
네.
그럼 막 세이브가 많이 되면 되게 뿌듯해요.
음.
세이프웨이는 소량으로도 팔, 팔고 그리고 저렴하게도 파니까. 카드가 꼭 필수예요.
아, 여긴 다 회원제네요.
그건 회원제가 아니고 그냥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만들어서 그냥 돈을 내고 만드는 거고, 네, 세이프웨이는 그렇지 않아요.
음, 코스트코는 돈을 내고 만드는 거고.
세이프웨이 가기서는 여기 처음 몰에서 좌회전 하시면 돼요. 여기 세이프티 몰에 뭐 아까 말씀하신 그 해양 스포츠 샵들도 있고
음,
쌀국수집도 있고 커피숍, 스타벅스랑 달리 그냥 커피숍도 있고.
지금 빨간 좌회전 맞나요?
아니 아니요. 저, 저 왼쪽에, 왼쪽에 보이면 화살 표시.
아니에요?
저 왼쪽에 저게 우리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저게 좌회전,
좌회전 신호예요. 그 저게 빨, 파란 불일 때 가야지 빨간 불일 때 가면 큰일 나요.
아, 아,
<laughs>
나 앞머리가 요만큼까지야.
그리고 일단 앞이 빨간 불일 때 갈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앞이 파란 불일 때 뭐 비, 비보호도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그러게.
아니, 언니가 자리를 이쪽으로 옮기면 안 돼?
여기는 신호등이 있으니까 신호등에 맞춰서.
여기도 아니고 지금. 어, 이렇게 하면 편하네.
음.
네, 가면
지금 엄마 핸드폰 안 넣었대, 은우야?
응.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갔다가 좌, 이제 우리는 왼쪽 몰이니까
오, 느낌 좋다.
편하실 때 좌회전을 하면 돼요. 오늘 여기서 사야 될 중요한 게 샐러리예요.
근데 트렁크에 놔도 돼요?
샐러리?
응.
어, 가까운데 집에 갔다 그냥 올려놓고 오죠 뭐. 샐러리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이쪽도 빵은 팔아요. 베이커리 있고 과일 있고 샐러리와 고추를 살 거예요. 샐러리가 근데 이파리 없이 이렇게 나왔네? 한번 다른 데도 한번 잠깐 볼게요. 샐러리.
고기를 샐러리에 싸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여기 있다. 오케이. 근데 이렇게 여기가 두꺼운 거보다 얇은 게 맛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두꺼우면 좀 질기더라고요. 얘 괜찮다. 고추가
왜 이거?
여기는 조금 고추도 살 수가 있어서 이게 매운 고추.
아우, 영어 안 봐도 딱 봐도 알겠어.
이게 그죠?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사?
오늘 저녁에 그 고기를 오늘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샐러리에 싸서 먹는 걸로 할게요.
아, 그래요? 오늘 생일 상 차려줘야 되는데?
오늘 생일상을 차린다고요?
그러니까 아직 결정 못했어. 내일 어떻게 할지를 몰라.
아, 일단 고기도, 고기도 기본이 깔려야죠. 생일상에 기, 고기 빠지면 안 되잖아요.
ジュースはね、
계란이 여기 있어요.
これ。これがいい。
사실 여기도 쌀은, 아우, 이쁘다.
네.
쌀은 여기서도 팔아요.
아, 근데 어제 쌀 맛있었어.
네, 그러니까 이쪽에 다 코스코에도,
桃のやつ美味しいんだよ。
코스코에도 팔지만 이렇게 다 팔아요.
아,
여기는 좀 더 속, 그러니까 그 쌀 다 먹으면 여기서 사야 돼요. 여기는 작은 쌀을 살 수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 뭐, 뭐 라면, 신라면 이런 거 다 팔아요. 우유. 우유가 사실 미국 우유가 맛이 없어요. 우유가 그나마 이, 요, 요쪽 있죠, 요거. 요, 요 우유가 그나마 맛이, 그나마 우리나라 우유랑 비슷해요. 우유 사시려면 이걸로 사시면 되세요. 다른 우유는 맛이 좀 이상한, 별로인 게 많거든요. 그나마 저거는 그래도 우리나라 우유 맛이랑 그나마 비슷해요. 여기 주스 코너인데 푸른 주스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여기 있네요. 아, 다른 거예요? 이것도 푸른 주스인데 가격이 이게 더 싼 거죠?
이게 아까 내가 카드를 만들면 육구구고요. 원래 가격은 팔칠구.
아, 그럼 이걸로 사야겠다.
그러니까 이, 이, 그, 이게 좋아요. 여기 세이브가 이렇게 이 불씩 되니까 이런 게 좋은 거예요. I'm wondering, uh, she has, she doesn't have a, uh, safety card.
Oh, you want me to get you a Safeway card?
Yes, and should I uh, make here or in customer service?
Okay. I can get I can get it to you here as long as I have one in my drawer.
Oh, great.
Yeah.
Oh, great. Yeah.
There you go.
So just uh, I don't need uh, further step, just using this card.
Yeah, if you wanted to link your phone number to it, uh, you could do that on the computer or on the phone.
음.
Um, but otherwise, uh, just remember to bring it with you whenever you come to Safeway.
Oh, great. Thank you. So set, uh, separate payment.
You're welcome.
이거 이제 만들었어요. 카드.
아,
여기서 그냥 그냥 can I have safety card 하니까 줬어요.
그래?
네.
이게 끝이에요?
네. 네.
그럼 이걸로 오늘 디씨가 되는 거예요?
Now I'm gonna go ahead and put it in the machine right here.
네.